경북 봉화군 광산 매몰사고에 전원이 구조되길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이태원 대참사 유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애도의 마음을 보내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진해마을라디오 알음가치의 이정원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입니다. 알음가치 이 시간에는 알음 알음 속에 아름다운 가치를 함께 되뇌는 시간입니다. 2022년 가을은 우리에게 너무 가슴 아픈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출근하며 저녁을 약속했을 남편이 8일째 돌아오지 못하고 친구와의 약속으로 나간 딸이 말없이 숨을 거둬 부모 앞에 나타났던 숨막히고 잔혹했던 가을밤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왔을 때 우리의 슬픔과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하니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누가 먼저라 할 거 없이 애도의 마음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감사해했습니다. 현장에 함께 있던 이들은 더 놀랐을 텐데 내 친구처럼 내 가족처럼 모두가 한 명이라도 더 구해보기 위해 다리가 풀릴 때까지 한 명이라도 더 업어 옮기고 심폐소생술을 하고 몸을 주무르며 숨만 쉬라며 죽지 말라며 애원하고 기도하는 모습에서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애도하는 마음과 이타적 가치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애도란 의미 있는 대상을 상실한 후에 따라오는 마음의 평정을 회복하는 정신 과정입니다. 상실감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손에 일이 안 잡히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상실된 대상을 놓지 않기 위해 기억에 몰두하며 새로 무언가 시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뎌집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실에 적응하고 관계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을 회복하는 과정인 거죠. 비록 내 곁에 그가 없음을 인정하더라도 그에 대한 추억과 마음까지 거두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애써 괜찮은 척하며 자신을 힘들게 하기도 하죠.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라고 자신을 누르면 누를 수 있는 게 아니랍니다. 충분히 슬퍼하셔도 됩니다. 잊으려 하지도 잊지 않으려 하지도 말고 함께 하지 못함에 미안해하지 말고 붙잡지 않은 것에 죄책감 갖지 말고 사랑한다 말하지 못한 것에 후회하지 말며 충분히 지금 이 순간을 슬퍼하셔요. 내일이 없을 거란 건 우리 모두 생각지 않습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는 이 세상과 이별을 하겠지만 내일이 없는 그 순간이 지금일 거라 그 어느 누구도 생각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누구의 탓이 아닙니다. 그러니 부정하고 분노하며 자신을 깨뜨리지 말고 슬픈 만큼 눈물 흘리시길 바랍니다. 그 곁에서 많은 이들이 함께 할 것입니다. 매몰된 지 8일째 우리는 희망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구조된 가족들도 구조대원들도 지역민들도 그리고 전국민 모두가 함께 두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아니어서 다행이다가 아닌 하루빨리 살아 돌아오길 모두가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10월 29일 밤 11시 CPR 가능하신 분 함께 동참해 주세요라고 외치는 시민, 제발 살아주세요라고 애원하며 자신이 지쳐가는지도 모르고 CPR을 하던 시민들, 내 친구 업고 옮기던 대학생이 그 옆에 사람도 그 옆에 사람도 업어 40명을 업어 옮긴 대학생, CPR도 할 줄 모르고 업을 만큼 힘도 없어 누워있는 이들이 숨을 쉴 때까지 온몸을 주무르던 시민들, 그리고 구조대원들이 함께했습니다. 많은 청춘들이 별이 되었지만 이들이 함께했기에 그 수는 줄일 수 있었습니다. 내 눈앞에서 내 친구를, 내 가족을 아무것도 해보지 못한 채 잃은 상실감은 너무 덧없고 무기력하고 믿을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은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있고 숨을 쉬는 이들이 있다면 구하기 위해 함께하였습니다. 정말 대단히 착한 사람이고 존경받을 만한 이였고 삶 그 자체가 누군가를 돕기 위해 살아온 이들이 아니었습니다. 평범하였고 내 친구였고 내 가족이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이나 남을 위하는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평소에는 보이는 이도 보이지 않는 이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처럼 전쟁 아닌 전쟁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이타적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누가 먼저라 할 거 없이 애도를 표하고 분향소를 찾아가 함께 슬픔을 나누고 위로하며 애도의 시간을 함께합니다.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많은 이들이었기에, 꿈을 이룬 이보다 꿈을 꾸는 이들이었기에, 꿈이 현실로 한 발 더 다가온 이들이었기에 이들의 호흡의 멈춤은 세상의 멈춤과도 같았습니다. 세상의 멈춤에 서서 함께 시작하고자, 함께 힘내고자 합니다. 내가 먼저 털고 일어나 옆 사람의 손을 잡아주려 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함께 잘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밟고 올라서야 하는 마음보다 꼭 이겨야만이 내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마음보다 남을 위하는 마음이 곧 내가 일어설 수 있는 굳건한 마음이란 걸 알았습니다. 전 국민이 애도의 기간을 가지며 슬픔에 잠겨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슬픈 만큼 나를 돌아보고 우리를 돌아보며 보듬지 못했던 주변을 다시 한번 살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보고 싶다는 생각도 하지 못할 만큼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 지금 떠오르는 이가 있다면, 너무 오랫동안 전화하지 못한 이가 있다면 지금 안부 전화 한 통 어떨까요? 오늘 그분은 여러분을 통해 살아있음의 감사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태원 대참사 유가족분들께 애도를 표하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봉화군 광산 매몰 사고의 생존자 5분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2분 또한 반드시 살아서 구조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람 사이의 가치, 알음가치의 이정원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